SARMs는 선택적 안드로겐 수용체 조절제로서 본래 근감소증, 골다공증 등의 질환을 앓고 있는 노인들을 위한 근육 강화 치료제로 처음 개발되었습니다. 이후에 SARMs의 큰 골격근 성장 효과로 인해 아나볼릭 스테로이드의 여러 부작용들을 일으키지 않으면서 AS의 효과를 내기 위해 제품으로 개발되었습니다. 효과의 드라마틱함에 있어서는 AS가 더 강하지만 SARMs를 여러 개 stack 시 일부 AS의 효과를 능가하는 상당한 시너지 효과를 보실 수 있고, AS처럼 남성의 내인성 호르몬을 억제하지 않기 때문에 AS에 비해 끊었을 시에 유지 및 지속력이 훨씬 뛰어납니다. 머슬코리아의 목표와 취지는 운동인들의 아나볼릭 스테로이드의 사용을 줄이는 것입니다. 필자도 웨이트 트레이닝 7년차 때 정체기에 이르렀다고 느꼈을 시점에 AS 입문에 관해 고민을 많이 하면서 공부했었습니다. 확실한 과학적인 사실은 단 한 번이라도 AS로 인해 고환이 완전히 억제되어 손상된 HTPA는 AS 휴지기 care를 제대로 진행하더라도 다시는 정상으로 돌아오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이는 곧 계속해서 만족할 만한 몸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AS를 사용해야만 한다는 뜻입니다. 즉, AS가 담배의 니코틴처럼 실질적인 중독성을 일으키지는 않지만 본인의 몸이 확연히 안 좋아지는 것을 견딜 수 있는 게 아니라면 결국 심리적인 중독성을 일으키는 끊을 수 없는 존재가 됩니다. 물론 헤비급 보디빌더나 정상급 프로 선수로서 경쟁력을 갖추기 위해서는 SARMs만으로는 많이 부족합니다. 다만 단지 본인의 유전적인 한계치보다 골격 근량을 4에서 6kg만 더 늘리고 싶다거나 체지방률 약 5% 정도까지의 커팅을 원하시는 분들이 AS의 길로 들어서는 것은 득보다는 실이 훨씬 많을 것이라 확신합니다. 또한 목, 승모근, 복부 등의 전반적인 과도한 근육 발달보다는 일반적으로 여자들이 많이 선호하는 날렵하고 단단한 근육질의 운동선수 같은 몸을 만들고 싶으신 분들은 AS의 길보다는 SARMs가 훨씬 더 적합합니다. 부득이하게 AS를 사용해야만 하시는 분들은 주기적인 피검사를 통한 종합적인 몸의 피드백을 받으시고 에스트로겐 전환 차단제뿐만 아니라 심장, 간, 신장, 전립선 보호제도 꼭 섭취해 주시길 바랍니다. 또한 최소 주 3회 이상의 유산소 운동을 실시하여 심혈관계 건강에 타격이 최소화되도록 해주시는 것을 적극적으로 권장드립니다.
SARMs의 섭취 대상자는 크게 세 부류입니다. 1. AS를 사용하면서 건강에 리스크를 주고 싶지는 않지만 근육량 증가, 근력 증가, 강력한 체지방 커팅, definition 극대화, lean mass up, 운동 능력 향상, 회복력 증가 등을 이루고 싶은 분들입니다. 예를 들어 극강의 bulk up stack인 LGD 플러스 RAD 조합으로 운동과 식단을 잘 병행해서 한 달에 골격 근량을 평균 2에서 3kg 이상 늘리는 사용자들이 대부분입니다. 단, 몸의 발전을 이루고 싶으신 분들께서도 먼저 가장 기본인 운동과 식단, 일반 보충제만으로 수년간 몸 만들기에 매진하셔서 본인의 한계에 부딪혀 주시기를 바랍니다. 정체기에 어느 정도 도달했다고 느끼셨을 때 SARMs의 도움을 받으시는 것이 가격 대비 효과 면에서도 뛰어납니다. 2. 과거에 AS를 사용해 본 적이 있지만 부작용 등 여러 가지 이유로 AS 사용을 금하기로 결정하신 분들께 SARMs가 유용한 대체자가 되실 수 있습니다. AS를 사용하다가 끊으신 분들은 대부분 아무리 열심히 운동을 하려고 노력해도 AS 사용 이전보다 낮아진 호르몬 레벨로 인해 예전의 몸과 운동 강도가 안 나오면서 슬럼프를 겪거나 다시금 AS 사용에 대한 유혹을 뿌리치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분들께 SARMs가 대체자로서 큰 도움이 되실 수 있습니다. 3. AS stack을 마치고 나서 다음 AS stack까지의 휴지기에 브릿지로 SARMs를 사용하시는 분들입니다. AS 휴지기에는 운동 motivation이 상당히 떨어질 수 있고 동화작용의 급하락으로 근손실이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SARMs를 사용하여 이 시기에도 몸의 발전을 이룰 수 있습니다. 또한 특정 SARMs들은 AS stack 시에 함께 stack하여 AS 투여 용량을 무리하게 높이지 않으면서 시너지를 극대화하여 최대의 효과를 누리실 수 있습니다. SARMs의 유일한 부작용으로 꼽히는 것은 근육량 증가를 가져오는 RAD, LGD, MK2866, YK11 어느 한 개 이상 연속 8주 이상 사용 시에 체내 높아진 안드로겐 수용체의 포화도로 인해 내인성 테스토스테론의 분비가 약 0에서 20% 감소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아예 일어나지 않는 분들이 대다수입니다만 근육량 증가 SARMs stack 중 연속 8주 이상 사용 시에 일어난다면 약간의 성욕 감소 및 미세한 고환 축소가 있으실 수 있습니다. 이는 휴지기의 소량의 클로미드로 금세 케어 및 회복되는 부분입니다. 근육량 증가 SARMs 8주 이상 사용 시에는 휴지기에 클로미드를 곁에 두시고 용량대로 섭취해 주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SARMs는 그 이외의 AS의 부작용인 간 독성 및 신장 데미지, 에스트로겐 전환으로 인한 여유증과 수분 정체, DHT 전환으로 인한 탈모와 여드름, 심혈관계 손상 및 혈중 콜레스테롤 악화, 고환 퇴화 및 HPTA 손상 등은 전혀 일으키지 않는 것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단, 정해진 적정 용량을 지켜주셔야 합니다. 적정 용량 초과 섭취는 몸에 해로울 가능성이 있으며 권장드리지 않습니다. 크레아틴, 프로틴 등 다른 기타 보충제도 필요 이상으로 초과 섭취에는 몸에 해로울 가능성이 있으며 권장드리지 않습니다. 정리해드리자면 SARMs는 AS에 비해 효과 면에서는 약하고 점진적이지만 일단 얻은 효과의 지속성은 훨씬 뛰어나다는 것이 장점입니다. 또한 AS가 일으킬 수 있는 여러 골치 아픈 부작용들이 없다는 것, AS에 비해 휴지기가 짧다는 것이 장점입니다. AS는 사용기간만큼 휴지기를 가져야 하는 반면 SARMs는 사용기간의 절반만큼만 휴지기를 갖고 다시 사용 가능합니다. 미국과 해외에서 AS의 대체제로 큰 인기와 사랑을 받고 있는 SARMs를 널리 사용하고 있었던 외국 선수 및 운동인들뿐만 아니라 국내 애용자들도 빠르게 늘어나고 있는 이유입니다. 머슬코리아의 목표는 선수 및 운동인들에게 부작용이 많은 AS 이외에 몸의 발전을 이루기 위한 더 넓은 선택지를 제공해드리는 것입니다. 또한 효과 검증이 확실하면서 동시에 부작용이 없거나 적은 보충제 제품들만 취급하고 소개해드리는 것이 목표입니다. 본인의 목적을 잘 파악하시고 개인의 필요에 맞게 잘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